가을이 한창 무르익어 풍요로움으로 우리의 삶이 채워지는 듯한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이 아름다운 가을날에 우리의 마음을 말씀으로 채우고 믿음으로 채우는 주향인들이 되시기를 바라며 이천십칠 년 시월 다섯째 주 주향 영상 광고 배나영 성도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목회자문위원 모임이 있습니다. 이 부 예배 후 해당되시는 분들은 삼 층 새가족실로 모여주세요. 새가족 교육은 없습니다. 바나바와 해당 목장에서는 새가족들을 사 층 식당으로 잘 안내해주세요. 오늘 오후 예배는 사랑방 목장으로 모입니다. 목장마다 이번에는 어떤 계획을 세우셨나요? 사랑방 목장 모임의 꽃이라 할 수 있는 사랑방 목장 미션이 이번에도 있습니다. 이번 미션은 가을 사진 찍기입니다. 자연을 이용하여도 좋고 의상이나 도구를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기발한 아이디어와 함께 사진을 찍어 홈페이지나 밴드에 올려주세요. 시상 당연히 있습니다. 십일월, 십이월 큐티책이 나왔습니다. 목장별로 구입해 주시고 큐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주향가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십 차 사십 일 응답기도회 이 주차입니다. 내 주변에 사십 일 응답기도회에 참여하지 않는 성도들이 있다면 함께 나와 은혜 받고 함께 응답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십 일 응답기도회 동안 오 층 물댄 동산 카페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수익금은 선교비로 쓰여집니다. 맛있는 커피도 마시고 선교도 하고 이런 걸 일석이조라고 하죠. 많이 이용해주세요. 우리 주향교회의 커다란 영적 잔치죠. 축제 blessing이 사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앞으로 네 번의 숙제가 나갈 텐데요. 이번 주에는 어떤 숙제일까요? 축제 blessing 사 주 전, 이번 주 숙제 초청 대상자 찾기. 저녁 집회 오실 때마다 기도하시며 전도 대상자를 찾아봅시다. 이번 주 아름다운 섬김은 박창일 박미옥 집사님이 결혼기념일을 맞이하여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집사님 결혼기념일을 축하드립니다. 더 많이 행복하세요. 꽃꽂이는 문기영 집사님이 생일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렸습니다. 말씀을 듣고 깨달아진 대로 삶이 변하는 주향가족. 말씀을 듣고 머리만 뜨거워지는 것이 아니라 손과 발이 바빠져 삶의 현장이 변하는 주향가족 모두 모두 축복합니다.
이천십칠 시월 넷째 주 주일 풍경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오후 예배는 하울림 기타반의 주관으로 예배가 드려졌습니다. 기타로 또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음이 참 복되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주향의 영적 축제 사십 일 응답 기도회가 시작되었죠. 곳곳에서 마음을 쏟은 헌신으로 성막에서 우리를 만나시겠다고 하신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아끼지 않고 드리는 이곳은 주향입니다.